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 된다. 오늘 제가 버그를 발생했습니다. 이 3D 운전교실 제작기만데 보내질 건데요. 일단 어떻게 올라온지는 알려면 이렇게 올라왔답니다. 아, 이거 잠깐 힘드네. 이거 잠깐 이렇게 하고 이렇게. 이거 됐던데? 이렇게 된다고. 이거 이렇게 됐다. 올라왔답니다. 이렇게 올라왔답니다. 여기는 저 깜짝 놀라게 안에서 했는데 됐었네. 됐어요. 봐봐요. 바로 왜 안 돼? 됐다. 됐어. 게임을 즐겁게 하는 깨질방입니다. 이게 바로 깨질방의 힘. 깨질방의 힘은 이렇게 버그를 찾는 힘인 것 같습니다. 갑자기 오늘 버그를 발견해서 조금 신나네요. 이게 바로 버그의 클래스. 뭐야, 안 막았잖아. 뭐야, 안 막았죠? 여기에서 와이파이 자, 여기서 와이퍼를 켜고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시죠. 네, 맞아요. 와이퍼를 틀고 가면 와이퍼가 부서져야 정상인데 안 부서졌죠. 안 부서졌죠. 이게 뭔 실제 운전교실 맞습니다. 재밌는 사연을 알려드려요. 뭐야?
와봐, 와봐. 자, 이렇게 해서 빨리 들어가면 여기 빨리 지나가서요. 반대말로 제가 빠르게 하는 걸 좋아하죠. 오토바이도 가능할지 저는 모르겠습니다. 오토바이 안 해봤는데. 자, 봤죠? 또 오토바이도 하겠습니다. 뭐야, 잠깐만. 아, 이거 모르고 지워가지고. 오토바이 나 어디서 왔는지 알 생각났다. 가자. 주차장. 지하 주차장. 여기야, 여기. 너무 많이 막아가지고 죄송합니다. 그 오토바이가 짜잔 하고 있을 거예요. 오토바이 진짜 짜잔 하고 있네. 이건 단 하나의 버그입니다. 장례지역이 있네요. <laughs> 세차장 가보겠습니다. 세차장. 뭐야? 오토바이는 작동한 게 아니라 버그네요. 오토바이는 작동한 게 아니라 버그입니다. 아, 내가 왜 지웠지? 이거. 타키 발동! 이거 바로바로 하면 이거 위로 올라가는데 실패네요. 6,000원 쓰고 떨어져야지. 오늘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고 다음에는 또 열심히 영상을 올리게 보입니다. 오늘 영상은 뭐야? 오늘 영상은 나 안 붙였는데 끝.